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어, 요즘 버니즈는 뭐 하고 지내실까? 오늘이, 오늘이 벌써 몇 요일인지 까먹었다. 아무튼 되게, 음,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이제 컴플렉스콘도 곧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생각보다 할 게 많더라고요. 아, 일요일? 맞네. 지금 그리고 퇴근 시간이네요. 아무튼 그래서 막 뭐 이렇게 이것저것 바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랜만에 오게 되었어요. 또 어제도 단체로 잠깐밖에 못 왔어가지고 그리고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아 사진을 사진을 원래 사실 사진을 올리고 이거를 켜려고 했는데 이걸 먼저 켜버렸네요. 그래서 이거 끝나고 아 올릴 사진 뭐가 있나 한번 찾아보고 올리려고요. 아까 전에 지금 아까 해가 저- 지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따라 예뻐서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눈, 눈으로만 담았어요. 사실 제가 그런 풍경 사진 찍는 걸 좋아해서 뭐 풍경 사진 찍거나 아니면 되게 약간 힐링 될 때 그 순간을 찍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그거를 찍어놓고 나중에 그걸 다시 보면 그때, 그때 어땠는지 조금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진을 찍고 모으는 걸 좋아해요. 근데 제 생각엔 대부분 해가 질 때를, 해가 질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티엠아이 말하자면 오늘 원래 이거를 쓰려고 했어요. 이거는 안경 아래 없어서 없는 안경인데 제가 그 전에 왔었을 때 검은색 안경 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좀 겹치려나 해가지고 끼진 않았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거를 낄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근데 다음에, 다음에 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소식 궁금해하시는 분 많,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아, 맞다! 저번에 올려준다고 했던 풍경사진. 맞아요. 제가 어떤 게시물에다가 다음엔 풍경사진도 가지고 올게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를 올려야 되는데 타이밍을 보고 있었거든요. 올려야겠다, 그것도. 제가 그거는, 어, 모아서 올릴게요. 제가 그거를 정리하다 보니까 겨울 사진이 없는 거예요. 이게 봄, 여름, 여름이 좀 많고 가을까지 있는데 겨울 사진이 없어요. 그래서 아, 내가 약간 내가 겨울 사진을 생각보다 많이 안 찍나 보다 이걸 느꼈어요. 아무튼 그것도 올릴게요. 저녁 포기하고 라이브 본다고요? 왜? 안 돼. <laughs> 같이 할 순 없는 건가요? 아, 뭐 말하려고 했는데? 풍경사진 전에 까먹었다.
음, 나중에 생각나면 다시 <laughs> 얘기할게요. 까먹어버렸네. 아무튼 풍경사진 올리고, 아! 생각났다. 그 소식 궁금해 하실, 하실 것 같은데 사실 예상하셨듯이 사실 신곡 연습 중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신곡 연습을 하고 왔어요. 그러면 풍경사진 그리고, 그리고 원래 올리려던 거 두 개. 저는 이것도 티엠아이인데 저는 이 시간이 좋은 것 같아요. 한 네 시부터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이 시간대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좋아요. 조용하고 잔잔해서라고 말하신 분이 있는데 이게 시간대 여쭤보신 거겠죠? 사실 약간 그래요. 나른한 시간? 되게 약간 편안한 시간이에요. 제가 느끼기에. 근데 이제 그때 차가 가장 막히죠. 음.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사실 뭐 이동하는 건 그 시간대 좋아하긴 한데 그 시간대 만약에 일정이 없으면 그냥 뭐, 뭐 다른 거 하거나 하는 걸 좋아하지 이동하는 건 조금 아쉬워서. 근데 그 말씀하신 대로 맞긴 해요. 요즘에는 한 세 시 때부터 막힐 때도 있어요. 아무튼 지금 점점 해가 지고 있어서 아까는 이렇게까지 안 까맸는데 까매졌네. 아, 어두워졌네. 그러네요. 깜깜해졌어. <laughs> 의도한 게 아닌데. 허, 그렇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불을 켜면 너무 밝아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조금 낫겠다. 좀 밝아졌죠.
음, 오늘 날씨 추웠지? 자, 오늘 제가 추웠다고는 들었어요. 근데 제가 거의 밖에 잠깐만 나왔어서. 근데 추웠대요. 아침에. 제육볶음 닭갈비. 닭갈비. 저는 닭갈비, 닭갈비 좋아해요. 제육볶음도 맛있긴 한데 아, 닭갈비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육볶음 좋아하시는 분도 많긴 한데. 아, 아무튼 이거는 <laughs> 이건 아니고요. 네. 아니, 제가 요즘 머리가 좀 길어가지고 좀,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좀 지저분해서 제가 계속 머리를 만지고 있는데 하, 좀 무거워졌어요, 머리가. 숱을 좀 쳐야 되나? 음, 멤버들 다 머리 기르네? 맞아요. 저희 머리 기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 어, 머리색이 좀 빠져서 염색을 할까 했는데 그냥 그대로 두려고요. 그쵸? 어둡네. 이렇게 하면 좀, 이러면 좀 밝아지는데. 음... <laughs> 피아노 레슨? 사실 그 이후로 친 적이 없어요. 그때 잠깐 그 시간이 남는데 그냥 있기가 좀 아까워서 잠깐 했는데 그때 잠시 피리 받아가지고 엄청 막 와다다다다다. 지금은 한 번도 그 이후로 친 적은 없어요. 그래서 다 까먹었어요. 그때 쳤던 거. 근데 점점 어두워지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요. 실시간으로 지금 어두워지고 있어요. 이제 제가 아, 지금 제 얼굴 상태로는 밝은 얼, 밝은 조명에 약간 위험할 것 같아서. 내일? 내일은 안 했어요. 맞다. 그리고 그것도 봤는데 그 버니즈가 저희 NJZ 데뷔 기념으로 전광판, 전광판 해, 해주시는 거 봐가지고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하다라고 저희끼리 톡방에서 말했거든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것도 다 정말 다 노력해주셔서 하, 해주시는 거, 걸 너무 아니까 깜짝 놀랐어요. 허. 이러면 좀 밝아지긴 했는데. 밤을 좋아하나요? 음, 사실 저는 밤보다는 낮이 더 좋아하기는 해요. 음, 근데 밤도 분위기는 있죠. 어, 음, 생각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깜깜하네. 사실 조명이 밖에 있어서. 그쵸? 이렇게 하면 지금 제가 조명을 켤 수 없는 얼굴 상태여서 <laughs> 제가 음, 아무튼 음.
음. 아, 원래 사실 제가 이거 킨 이유가 저희 근황, 근황 겸 해서 알려드린 거거든요. 잠시만요. 자, 제가 조명 <laughs> 가져왔거든요. 어? 노래지는데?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조명이 노래요. 음, 이러면 좀, 아, 모르겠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다. 아, 사실 원래 어차피 그냥 근황 겸 소통 겸 킨 거라서, 네. 이 친구는 못 쓸 것 같아요. 음, 네. 아무튼 제가 이거 이제 곧 갈 것 같은데, 음, 음, 끝나고 제가 원래 올리려던 거 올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저희도 콤플렉스콘 그리고 그 신곡 준비 저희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다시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